삼십 번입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여기 있고 그 함수 G, gx 이거를 한번 이해를 해볼 건데, 그러면 이거는 f prime 이의 x 그리고 이의 x ln 이의 절대값을 씌운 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거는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 절대값은 f prime에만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봤을 때 gx가 a에서 불연속인 a의 값 중에서 여기에 속한 값을, 그러면 gx가 불연속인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절대값 f prime에서 불연속인 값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fx 함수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 기울기를 한번 알아봐야겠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영이 되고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 영, 이 하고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근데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일에서 불연속이고 이에서도 불연속이고 삼에서는 연속이니까 안 되고 사에서는 불연속, 오에서 되고 육에서 안 되고 칠에서 되고 팔에서도 되고 구에서도 구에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보면 여기 삼의 배수로 안 됩니다. 삼의 배수로 그 연속인 부분이 나와요. 그러니까 되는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됩니다. 근데 여기에 f prime 속에 이엑스 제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열린 구간 오까지잖아요. 그러면 이의 오 제곱 하면 삼십이. 근데 열린 구간이니까 삼십일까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 이, 사, 오, 땡땡땡 삼십이 안 되니까 삼십일까지 되는 거예요. 삼십일까지 삼의 배수는 뺀 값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삼십 개 중에서 삼의 배수는 열 개가 있으니까 이십 개에다가 삼십일을 더해줘야 되니까 하나를 더해줘야 되죠. 그러면 스물하나가 됩니다. 그러면 n은 이십일이 나와요. 그럼 n이 이십일이 나오고, 그럼 저 시그마를 한번 계산해 볼 건데 k가 일부터 이십일 하고 ln 이분의 g의 아니 에이케이잖아요. 그러면 에이케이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의 에이케이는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사가 되고 오가 되고 칠이 되고 팔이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삼십일까지 되는데요. 그리고 이거를 보면 f prime 이의 에이케이 제곱은 좌극 아니 우극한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일일 때 기울기는 영이 되고 이일 때 기울기는 이가 되고 사일 때 기울기는 영이 되고 오일 때는 이, 영, 이 해서 이렇게 돼서 이십구까지 됩니다. 그러면 이걸 곱해줘야 되니까 여기는 어차피 영이니까 안 되고, 그럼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십구까지 이렇게 곱해줍니다. 그럼 이십구는 이하고 곱해야겠죠. 그러면 이에다가 이십구 더하기 이, 열 쌍이 있으니까 열 개, 이로 나눠줍니다. 그럼 이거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삼십일, 삼백십이 나오고, 그리고 n이 이십일이었으니까 삼십일, 삼백십 더하기 이십일은 삼백삼십일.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삼백삼십일이 나옵니다.